제발 시크릿.
안 됐어.
뒤에 가서 아까 거 해야지. 그걸 하면 되냐?
에이라.
아.
이거 해야지 아까 했던 거.
다시 왔잖아. 야, 너 20초 나왔다.
이거 해보자.
오. 아! 진짜 아깝다, 엄마! 야, 1,000원 써, 이거. 아니, 진짜 아까워, 이거. 1,000원 빨리 써.
여기 있어.
아니야, 내가 이미 넣었어.
들어가 있어.
나한테 있어. 엄마가 준 거.
스텝.
간다.
이거 뽑으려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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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이걸 뽑으라고, 이거.
이걸?
어.
이거 뽑으라고?
거의 다 왔어, 그건. 제발, 제발, 제발. 아,
안 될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안 되잖아. 제발, 제발.
갑시다. 야, 라부부만 뽑자.
제발.
아, 씨.
아, 시크릿. 이거를 뽑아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어, 된다, 된다.
아!
와, 이번 이거야? 킹왕짱으로 간 다음에.
어!
아니, 엄마! 한번보다
아니, 이거.
마지막 한 개.
머리통 해야 돼, 머리통.
됐다. 100% 됐어, 100% 됐어, 100% 됐어, 100% 됐어.
우리 써야 돼, 그거.
안 될 수가 없어. 됐어! 예! 됐지?
됐다.
와!
뭐.
2,000원 뽑았다, 2,000원에.
우리 바로 이거 뽑자, 이거.
야, 동아 이쁘지?
갖고 있어봐.
엄마, 요리. 이거 뽑아.
좀 보여. 와.
2,000원에.
아니, 아, 엄마.
오.
도나, 이뻐, 안 이뻐?
예쁘다.
아빠 잘 잡지?
어.
이거만 뽑고
인형 뽑기 중독이야, 아빠.
아이. 어? 뭐 될 것 같은데? 됐다.
100% 됐어. 아, 힘이 떨어지네.
아니야.
아니, 쟤를 하든지,
100%만 하니까. 다시.
한 판이면 끝이잖아. 할 거야?
이거 하자. 안 될 것 같은데?
엄마 아빠 얼굴이 굉장히 생겼어. 아, 이건 좀 아닌데.
무겁다. 무거워, 무거워.
뭐야?
이게.
그냥 하나하나씩 하고 있어. 삐, 띠리리리리.
안 될 거지?
다시 한다.
한다.
아닌 줄 알았어요. 빨리 해.
맞아, 맞아, 맞아.
빨리 해.
아, 무슨 바로 큰 충격으로 하냐?
내 생각에는
이게 제일 나아.
뭐.
한번 요거를 뽑으면 어때?
꽂아 있는 거. 글자를 꽂아 있는 거. 좋았어.
안 될 건가?
아, 뭘 좋았어.
좋았어.
안 돼, 안 돼.
리리리리. <laughs> 우리가 아빠 뽑고 있는 거는 못 찍어요. 둘 다 하고 있어요. 엄마랑 제 아빠랑.
아,
네, 100% 안 했어. 그 봐봐. 또 아빠 이거 해봐.
1,000원을 다시 뽑습니다. 우리 엄마니.
이제 이것만 하고 안 할 거야.
킹왕짱 간 다음에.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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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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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한 번, 한두 번이면 됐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아, 진짜, 아, 아빠 조용히 해, 제발. 나 녹화 그만.
아유, 아깝다.
한 번만 더 해봐.
네가 해봐 그러면. 얘 돈 없어.
돈 없대. 맞아.
괜찮아. 아, 봐봐, 안 되잖아.
에이씨.
아, 좋아하네.
됐다, 가자. 이거 잡았잖아. 야, 이 정도 먹고 돈 번 거야, 임마.
누나 이거 가까워.
어?
가까워.
아마도.
저도 갈거요? 어디다 하는 거야? 엄마가 해줘. 야, 우리 엄마 짱이에요. 아빠 어떤 거 뽑아? 인형 다시 보여줘봐. 4탄 여기까지.